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SpiralCats 또레미입니다.
저희는 SpiralCats 타샤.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여기 짜잔, 어제 내기에서 지금 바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먼저 크로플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원래 약속했던 먹방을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다른 거예요. 뭐냐면 돈을 갖고 튀어라요.
네.
그러면은 돈이 있나요?
네, 돈을 제가 급하게 준비를 해왔어요.
그럼 저희가 갔나요?
아, 드릴게요. 근데 아 근데 솔직히 너무 이게 성공 확률이 낮은 게임이라 걸어도 되겠더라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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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안 하고 신부님 가져가면 어쩌려고 라고 하시는데 진짜 어떡해요?
그니까요.
신부님 줘요? 진짜 줘요?
그냥 줄게요, 현금으로. 근데 이게 얼마 정도를 해야 되냐 그러니까 보통 유튜브에서 백만 원 정도를 한대요.
응.
그래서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백만 원은 너무 작은 것 같고 오백만 원 안 줄 거니까 상관없어요.
오백만 원?
두 분은 이전에 이런 게임을 해봤어요.
해본 게임?
네, 해봤어요. 이거 두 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파리채. 아니, 하나만 쓰면 하나.
이걸로 싸대기 때려가지고 피하는 거죠? 아닌가?
아닌가? 게임 룰 설명!
그래서 제한 시간은 삼 분으로 하겠습니다. 해보세요.
진 사람이 먼저 가위바위보! 자.
자, 안대 착용하시고요. 저 혼자서 술래를 하면 힘들잖아요. 나머지 한 명은 옆에서 내 편을 들면 내가 성공 보수로 만 원 줄게. 네가 저거 다 떨어뜨리면은 삼만 원 줄게, 삼만 원. 자, 준비하고.
<laughs> 아, 어디 죽이려고 해!
알았어, 알았어. 페어플레이 할게, 페어플레이.
음, 진짜 페어플레이 해야 돼요.
오케이, 준비, 시작!
어, 어딨어?
<laughs> 다 떨어져, 다 떨어져. 고기 굽냐?
어, 어.
<laughs> 아니, 지금 저예요, 저. 나 그냥 웃고만 있었는데, 뒤에서.
혜민아, 내가 오십 퍼센트 줄게. 어!
어, 그래요?
어!
진짜로요?
어! 아! 아! 어.
오오오.
어! 어! 끝났어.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우리가 누르고서 좀 늦게 시작했어.
아, 삼십 초 뒤에 했어요.
타샤님 저쪽, 저쪽.
아니, 거의, 거의 남았어요, 지금.
돈 하나도 안 남았구만, 이 새끼들.
오!
어.
신인데?
아! 나도 이제 못 가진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오, 이걸 이렇게.
<laughs>
야, 도레미 보너스 이만 원 포함해서 내가 오만 원 준다, 오만 원.
와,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야, 우리 이러면 아니야. 이게 내가 여기 오백만 원이야. 거기 오십 퍼센트 이백오십만 원인데 너 지금 이거 하겠다고? 오만 원 받다고.
아니!
이 바보 멍청이야.
내가 생각할 때 도레미는 나 뭔지 알아요. 타샤님 거 방해해서 오만 원 받고 이걸 가져갈 생각인 거야.
응.
얘는 꿈이 큰 애거든.
왜?
타샤님 진짜 성공하면 타샤님도 오만 원 드릴게.
응, 저는 오십 퍼센트 딱 할 거예요. 이거 가져가면.
언니한테 줄 거야?
당연하죠.
진짜 줄까? 이백오십만 원?
일단 시작하죠.
자, 도레미님 앉아 쓰시고 그거 타임 누를 준비해.
도레미 하는 거 보고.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왜 다 가져가요?
하지만 걱정하지.
안 가져갔는데?
없는데? <laughs> 없는데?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음, 있어.
또 준비 시작!
네, 시작.
오케이.
<laughs> 어, 가져갔다. 어, 이미 없는데?
너 눈은 보고 있지, 이 새끼야.
그치?
아니, 아니야, 진짜 안 보여요, 진짜.
너 이거 보고 있어. 너 이거 보고 있.
<laughs> 다시 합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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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조현민이 그럼 페널티 적용.
시작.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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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니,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옆에서 이렇게 좀.
아!
아!
신경 안 쓸 거야. 이것만 신경 쓰면 돼.
신경 쓰는 거야?
나 저기 있는 거 내가 가져가면 주면 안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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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새끼 바보 아니야.
이거 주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쉬워요?
잘하고 있네.
어차피 돈 없는데 이제 끝내도 되죠.
아니야, 있어요.
돈 있어, 이 바보야.
아니야.
어, 뭔가 가져갔는데?
끝!
뜨든.
두둔.
아니, 두 사람 다 요즘 코로나기도 하고 한데 뭐 조금 사기라도 하라고 이렇게 드리려고 했던 건데 못 가져가시나.
응. 응.
이거를 둘 다 지키는 걸로 하고 제가 훔쳐가는 걸로.
응. 둘 다 지키는 걸. 아, 아, 응.
자, 두 분 안대 쓰세요, 그러면. 이제 손 대면 끝이야.
네.
시작.
오기만 해봐.
띠리리.
뒤졌다.
어!
어, 뭐, 뭔가 날아왔는데?
어?
어, 주웠어요! 공중에서 잡았어. 어, 끝났다.
어, 됐다. 끝났다. 잠깐만. 아! 아! 아!
어! 내 공중에서 잡은 게 오만 원짜리였어. 저 이거 잡았어요.
아이고, 떨어진 거잖아.
아니에요. 땅에 안 닿았단 말이야!
자동
<laughs> 땅에 안 닿았다고!
자동. 어떻게? 뭐 한 번 더요?
기회 주는 거예요?
너무 못하니까 그러면 요번에 성공하면 요거 두 개는 드릴게요. 그럼 안대 쓰세요. 제대로 쓰세요. 제대로.
제대로 썼어요. 안 보여.
타샤님 오른손 내미세요. 잘 끝에만 잡어. 딱 끝에만 잡어.
응? 응?
야, 수작 부리지 마. 저 위에 안전하게 네가 올려. 오케이, 안전하게 올려.
나 눈을 보고 있는데요? <laughs> 나 보고 있다고! <laughs> 개새끼야! <laughs> 이게 뭐야!
음, 죄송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한 판 하자. 어, 빨리 해서 빨리 끝내자.
진짜 찐막. 아니, 일 분 동안 우리가 서서 막을게.
그럼 일 분 컷. 이렇게 막 뭐 움직이면서
아,
어, 이게, 어.
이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서 막으니까 이제 신맨님 잡을 수 있어.
<clears throat> 두 장 지키기로 하자. 서서 하는 대신에 너네끼리 해도 알아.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야, 니네 서 있으니까 안 보여.
아, 그럼 이렇게 할게. 시작이에요?
아직이에요.
어디야? 신맨 어딨어?
뭐가?
오지 마.
아, 나한테 그래. 나도 준비해야지. 준비하시고.
응?
신혜가 이렇게 없어?
빨리 시작해요.
준비하시고.
네.
자, 잘해요.
응.
준비하시고 시작.
방어!
잠깐만 잠깐만.
제가 지키고 있어요.
어.
진짜로 지키고 있다고요.
아!
어, 지났어!
와!
지났어!
와! 와! 사기쳤지?
자기 안 쳤어요.
야! 너 뭐 했어?
어? 아니, 저 아무것도 안 해요. 여기서 지키고 있었어요. 진짜 돈 지키고 있었다고, 이렇게. 아무도 못 가져가게.
형님 잘했어요. 여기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laughs>
매수당했어!
타사님, 근데 타사님은 진짜 혼자 하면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안 해!
십 초 할래요? 십 초?
어?
오십 초.
진짜로 두 개 들고 돈 안 떨어지게 십 초 막으면 줄게.
해봐.
혹시나 해서 뒀던 것까지 다 줄게. 자, 자, 니네, 니네 월급 이거 너 다 가져가잖아.
응. 이게 뭐야?
천만 원 넘어.
응. 십 초, 십 초.
<clears throat> 삼십 초.
삼십 초.
준비하시고 진짜 시작!
눌렀어?
네.
<laughs> 아, 진짜!